스마트TV 이동편한 세상 편리해졌어요. 이 제품은 많은 사용자들에게 놀라운 경험을 선사하고 있습니다. 배터리 전원으로 작동하는 21.5인치 터치스크린 스마트 TV는 사용자의 기대를 뛰어넘는 성능을 보여줍니다. 특히 고화질 IPS 디스플레이와 10포인트 터치 기능은 매끄러운 조작감을 제공하며 다양한 각도로 회전할 수 있는 디자인 덕분에 시청 각도에 구애받지 않습니다. 사용자들은 이 제품의 빠른 배송과 우수한 고객 서비스에 대해 매우 만족하고 있으며 여러 용도로 활용 가능한 점이 큰 장점으로 언급되고 있습니다. 가정에서의 여가 활동뿐만 아니라 피크닉이나 파티에서도 유용하게 사용되고 있다는 후기가 많습니다. 18,000mAh의 대용량 배터리로 최대 5시간 동안 사용할 수 있어 이동 중에도 걱정 없이 즐길 수 있다는 점이 특히 호평을 받고 있습니다. 총체적으로 이 스마트 TV는 사용자들에게 편리함과 즐거움을 동시에 제공하는 기기로 신뢰할 수 있는 품질과 성능으로 추천할 만한 제품입니다.